오늘 오신 거는 폐업 신고 <laughs> 폐업 신고하러 오신 거죠?
폐업 신고? <laughs> 폐업이라니.
네.
폐업 아니에요. 시즌 1이 끝났다.
아, 다 끝난 게 아니다.
시즌 1. 내가 죽어야 끝나지. <laughs> 그렇잖아.
의미심장한데?
<laughs> 그 전까지는 뭐든지 끝이란 건 없어요.
예? 그래요?
그럼요. 사람 어떻게 될지 몰라.
뭐 뼈 들어가 있는 거 아니죠? 말에?
<laughs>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리를 좀 해주시죠. <laughs> 지금 상황에 대해서.
뭘 어떤 걸 정리를 하죠? 아, 일단 카페 이야기 먼저.
네.
카페 이야기는 일단은 대장정에 막을 내렸죠. 시즌 1을. 왜냐하면은 이게 참 희한하게도 인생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 같은 게 와요.
네.
예. 근데 이제 저한테는 어떤 이제 올 초에 좋은 기회가 하나 와서, 아니죠.
아, 네. 접을 기회가?
작업을 하기. <laughs> 제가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은, 왜냐면 한 번도 찍어보지 않았던 스탯이거든요.
예.
이 스탯은 또. 예, 그래서 이 스탯 한번 찍어보고 싶다.
예.
일종의 뭐냐면은 게임을 하는데 캐릭터를 변경하고 싶은데 사실 변경이 쉽지가 않아요.
예.
왜냐면 한 번 해놨던 캐릭터가 있으니까 죽어야 끝나잖아요.
그쵸. 그쵸.
다시 할 수 있잖아요.
자꾸 죽네. 이거 불안하게 자꾸.
<laughs> 아니 왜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캐릭터로 치면 그렇다라는 거죠.
예? 예.
그래가지고 때마침 이번에 야 안 죽고도 캐릭터를 바꿀 수 있는 어떤 이제 그런 기회가 온 거예요.
예. 예. 예.
예, 어떤 마법의 물약 같은 거가 발견된 거죠.
예.
그럼 이거 먹어야지.
예.
새로운 캐릭터 해보고 싶잖아요.
예.
다만 스탯은 없어. 다시 찍어야 돼.
예. 새로 키워야 돼, 새로.
새로 키워야 돼. 그래서 그걸 덥석 물약을 마셨죠.
물었다.
예.
아.
그래서 이제 스탯을 다시 이제 찍고 있는 중인데, 이제 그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카페에 이제 되게 엄청나게 열정이 있지 않습니까, 원래?
예.
근데 열정이라는 것 자체가 어쨌든 하나에 집중을 해야 돼.
그쵸.
그쵸? 예.
네.
물론 열정을 그쪽도 할 수 있겠지만 거기다 열정을 있어? 야, 그럼 그거 끌고 다시 여기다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까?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열정을 쏟을 수 있겠죠. 하지만 야, 그것도 끌고 와서 여기다 쏟아야 될 거 아니야? 끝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 올인을 했죠. 예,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카페가 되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아, 오히려 재밌게 시작했던 게,
아, 이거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을 때부터. 그쵸. 왜냐면은 제가 있어야 되거든요. 늘 카페에 있어야 되고, 제가 있으면은 작업이 안 돼요.
네. 네.
제가.
예.
왜냐면 손님들이 오시잖아요. 그러면 저 작가님, 작업, 아이고, 예, 어서 오십시오.
아.
작업부터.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좋죠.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저를 보러 온 손님들이니까.
예. 그쵸.
그래서 제가 다른 카페로 갑니다. <laughs> 근처에 있는 다른 카페를 가서 작업을 하기 시작합니다.
원래 이제 그 만들었던 취지는 커피를 워낙 좋아하시기도 하고 아이디어도 짜고 뭐 이렇게 이런 공간을 어차피 계속 갈 거면, 카페를 갈 거면 차리자 이런 취지가 있었는데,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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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저의 로망이었죠. 작업도 하고 카페도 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쵸.
그런데 이제 제가 깨달았죠. 아, 카페를 하면 작업이 안 되는구나.
그 자기가 익숙한 공간에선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아무튼 집중이 안 되는 바람에 근처에 다른 카페를 계속 돌고 돌고 하다 보니까 사장이 자리를 지키지 않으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예.
네. 결국 내 사업이잖아요. 이래서는 안 되겠다. 둘 중에 하나는 포기를 해야 된다. 하지만 이제 나는 새로운 어떤 스탯을 찍기 시작했기 때문에 요거 약간 잠깐 홀딩하자 해서 휴업을 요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홀딩하자. 지금까지 폐업 설명회죠?
휴업.
아휴.
아니 진짜로 내가 기사를 폐업이라고 나가.
아, 예. 제가 옛날에 침착한 주말 할 때 그 옾카페에서 찍었잖아요, 촬영을.
네.
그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라고요?
손님을 지하로 보내고 우리가 좀 쓰자.
<laughs>
근데 잘 생각해보니까 손님을 안 받으면 지하까지 우리가 쓸 수 있겠네?
아, 그럼요.
이루어졌네요?
아, 진짜로 와서 쓰세요.
<laughs> 이게 이루어졌네?
왜냐하면은 지금 거기가 비어 있어요.
예.
네, 비어 있고 저는 이제 오히려 비어 있으니까 가서 작업이 잘 되더라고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laughs> 근데 다만 월세가 많이 나가요.
월세가 많이 난다.
아, 그럼요. <laughs> 왜냐면 통으로 비었으니까.
김풍 스튜디오로 변화됐는데
혼자서 쓰기엔 좀 너무 넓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네, 그래서 고민 중이에요.
지하실 1층, 2층 다 있으니까.
어떻게 좀 활용하면 좋긴 할 텐데 어떻게 활용을 할까.
제가 봤을 때는 옷이라도 좀 갖다 놓고 좀 파세요. <laughs>
<laughs> 제가
2층은 작업실로 쓰되 집에 안 쓰는 거 있죠. 당근마켓처럼 풍금마켓 해가지고 몇 개 그냥 다 잡동사니 다 갖고 와서 팔아요.
네. 네.
자, 벼룩시장 같이.
그것도 또 역시나 사람을 만나야 되잖아요. 대면을 해야 되잖아.
무인 시스템 없어요?
그게 피곤하다고.
무인 시스템.
무인 시스템?
그 있잖아요. 키오스크. 키오스크 갖다 놓고 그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처럼.
키오스크 한 대가 보통 한 3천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도 투자해야죠. 키오스크 투자해야죠.
투자라는 거는 어떤 그 이상의 값어치를 받기 위해서 투자하는 건데 3천만 원 이상의 어떤.
제가 15만 원까지는 제가 보태드릴게요. 보조금. 침착맨 보조금 15만 원까지는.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아무튼 그걸 다 떠나서 지금은 이제 다른 거에 신경을 1도 못 쓰겠어요.
이런 건 어때요? 사업 아이템으로. 아, 후원 감사합니다.
사업 안 한다니까 자꾸 사업을. 뭐요?
어저께 나온 얘기인데 뼈치킨.
예. 그게 뭐예요?
치킨이 되게 많잖아요. 치킨인데 뼈치킨이에요. <laughs> 그래서 3,000원 단돈. 요즘에 치킨값 19,000원 하잖아요.
뼈만 주는 거?
뼈만 원. 살코기는 다 발라내고.
그걸 누가 먹어?
감자탕처럼 이게 붙은 살코기를 <laughs> 먹는 거지.
인건비도 안 떨어질 것 같은데.
5,000원.
5천 원에 누가 사?
근데 이게 그 공략 지점이 뭐냐면은 치킨이 너무 먹고 싶어요. 형이 다이어트 하는데.
예.
<laughs> 근데 치킨은 먹었는데 살은 안 쪄요. 뼈 치킨이니까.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살이 안 찐다고 하지만 내가 배부를 정도까지 먹으려면은 그 뼈를 더 많이 발라야 되잖아.
네. 다른 걸로 채우고 샐러드로 채우고 겉에 위장에 코팅을 뼈 치킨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90%를 샐러드로 먹었지만 아, 치킨을 먹은 것 같은 느낌. 좀 약간 살살 발라줘.
그 느낌이 어떻게 나?
일단 튀김에 이 맛이 있으니까. 이 뼈 치킨.
일종의 개뼈다귀 같은 거네요. 기분 내는 거지. 예, 약간 좀 뭐 고기 맛 향도 나니까 그걸 물리겠다.
그쵸? 아, 오늘은 딱 치킨 먹자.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사람 요즘 현대인들의 먹을 거면 그냥 확실히 먹지. 되게 어중간하게 그 제로 콜라를 먹는다거나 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음, 음. 제로콜라 왜?
뭐 칼로리 따지면서 뭐 콜라를 먹을 거면
뭐? 아, 칼로리 맛있어서 뭐 제로콜라는 맛으로 먹어요. 아, 나 진짜 답답하네.
그러니까 콜라를 먹으면 그냥 콜라를 먹든가. 이게 아무튼 그 제로 콜라 이외에도 저칼로리 위주의 그런 걸 먹는다. 그러니까 라면을 먹어도 튀긴 게 맛있는데 건조시켜가지고 먹는 거. 그런 거 이제 어중간하게 타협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봐봐요. 뼈다귀를 튀기잖아요. 그럼 튀김옷을 입혀서 튀긴다고. 그럼 결국은 탄수화물을 더 많이 먹는 거야. 기름과. 오히려 단백질을 더 적게 섭취하고 뼈다귀 그걸 더 많이 먹는 거지.
저탄고지.
그거지. 아니, 고탄이지.
그럼 다이어트 안 되나? 다이어트 안 돼요? 고탄고지는 안 되나? 저탄고지는 되잖아.
아, 좋네. 오랜만에 되게 뭐랄까 기분이 좋습니다.
돼요?
헛소리를 들으니까.
<laughs> 헛소리예요?
<laughs> 아니, 아니라 오랜만에 뭐라고 해야 되나.
마음속으로 저 무시하고 있죠.
<laughs> 겉으로도 무시하는데 <laughs> 이게 뭐랄까.
<laughs> 마음속으로 기안하고 동급으로 보고 있죠.
아,
지금 사실.
기안하고 동급, 기안은 더 저 아득히 멀리 있어요.
예. 아니죠? 그건 그죠?
예, 그럼요.
나 그것만큼 용서 못해요.
<laughs>
무시는 해도 되거든요? 아, 천상계지 걔는. 아,
예, 그런데 이 침착맨은 땅에 붙어 있어요. 예, 땅에 붙어 있기 때문에 좀 약간 달라요.
그래요. 사람을 급으로 나누고 저를 아래급으로 놔도 되는데 기안하고 같은 급으로는 놓지 마세요.
예. 예. <laughs> 아, 아무튼 저는 이제 뭐 개인사이긴 하지만 이제 저희 아버지를 이제 보냈죠.
마지막 자존심이에요.
예, 이제 전화 보내드렸고 한 2년 반 정도를 아버지께서 되게 아주 편찮으셨어요.
아, 네.
편찮으셨고 어머니께서 많이 고생을 하셨죠. 저는 솔직히 이제 뭐 고생이라기보다는 뭐 신경을 쓰지만 여러 가지 바쁘다는 핑계로 이제 자주 찾아뵙지도 못했고 아무튼 뭐 그랬는데 이번에 이제 아버지 이제 장례를 치르면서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어떤 생각을?
일단은 첫 번째로 이 제가 상주잖아요.
예.
첫째 아들이니까. 근데 여러분들도 뭐 언젠가 다 겪어야 될 일들이고 뭐 겪으셨던 분도 있을 테니까 이 이야기는 뭐 아 그때 그 얘기가 그 얘기였어라고 아마 들으실 거예요. 왜냐면은 저도 처음이니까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예.
물론 이제 마음의 준비는 어느 정도는 했었어요. 너무 편찮으시니 점점 심해지니까.
그쵸.
그런데도 이게 막상 닥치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고 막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일단은 뭐 병원을 잡고 뭐하고 해가지고서 이제 알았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장례지도사라는 분을 와, 저는 요번에 깜짝 놀랐어요.
네. 상조에서 이제 해주시잖아요.
근데 저는 가입한 상조는 없었지만 제 처가 다니는 회사에서 그 상조가 가입되어 있는 게 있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분 거기서 나오셨는데 장례지도사라는 직업에 저는 엄청난 경외심이 느껴지더라고요.
예. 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진짜.
되게 의지가 되는.
그냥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게 의지가 돼요. 와, 정말 대단. 저한테는 그러니까 이분이 특이하신 건지는 저는 뭐 물론 많이 경험해보지 못하잖아요.
예.
그런데 일단 이분은 시작하면서부터 끝까지 딱 옆에 붙어 계세요.
어.
이 장례식장에서 어떤 문제가 벌어지고 모든 거를 다 통제하시고 통솔하시고 그리고 뭐 입관부터 모든 절차에 마지막까지 뭐 장지까지 가는 모든 것들을 다 하시더라고요.
어. 맞아.
그래서 와, 진짜 너무 고맙더라고요.
말투도 제가 옆에서 좀 뵀잖아요.
네.
좀 약간 단호한 게 있어서 오히려 좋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단호해.
단호하니까 좋아.
울지 마세요. 더 이상 우는 거 아닙니다.
하지 마세요.
딱 이러니까 뭐랄까, 그치게 돼.
그치.
왜냐면 또 너무 격한 슬픔을 하게 되면 좀 약간 좀 더 피곤하고 또 여러 가지 또 이제 몸도 안 좋아질 수 있잖아요.
그지.
어머니 같은 경우도.
그죠.
그러니까 딱 얘기하더라고요.
하지 마세요. 딱 하고 뭐 선택지를 안 주더라고요.
맞아요.
예, 이렇게.
그리고 오늘 해야 될 거는 이겁니다. 자, 앞으로 해야 될 게 많은데 오늘 해야 될 건 이거니까 요것만 기억하세요. 요것만 하세요. 다음날 되면 다시 또 자, 오늘 해야 될 건 이겁니다.
그치.
딱딱딱 해주더라고요. 와, 그거 진짜 프로예요. 완전 진짜.
그분이 조세호 씨를 닮았는데, 근데 풍이 형은 햄버거라고 하고 햄버거를 좀 닮았다고 하셨고.
약간 좀 <laughs> 외모 얘기를 왜 여기서 왜 꺼냅니까?
안 했어요, 그러면?
아니 그게 아니 한 얘기를 그러다가 굳이 왜 여기서 그 얘기를 해?
제가 없는 말 했습니까?
아니 그 약간 좀 되게 땅땅하게 생기셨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리고 그분께서 직접 입관까지 다 해주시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수의를 입혀주시고 그 이제 몸도 이제 닦아주시고 다 하세요.
예.
그리고 마지막 가는 것까지 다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통제해 주시는 거예요. 통솔해 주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딱 보는데 착착착착 모든 하는 것들이 진짜 너무 믿음이 가고 아버지를 보내드리는 것도 뭔가 좀 그래서 같이 믿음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분이 하시는 말대로 될 것 같고, 그치? 마치. 그러면서도 또 딱 위로를 진짜 진심으로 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아무튼.
아무튼 뭐 잘 보내드렸는데, 근데 이제 제가 요번에 느낀 건데, 사실은 이제 장례식장이라는 데를 우리가 살면서 저는 좀 종종 많이 가보긴 했어요.
네. 네. 예.
뭐 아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저도 좀, 네.
그런데 저랑 비슷한 제 친구 또래들도 많이 안 가본 친구들이 많거든요.
네.
그럼 이제 딱 들어와서 당황을 하는 친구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이제 친구들이
네. 윤수영. 윤수영.
뭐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분은 고양이 말고는 몰라요. 아는 게 없어.
그 심인수 작가님이 이제 오셨어요.
네. 네.
심인수 작가님 일단 머리를 엄청 뽀글뽀글 파마해서 이렇게 머리를 길게, 그렇죠.
아, 파마한 게 아니고 원래 머리가 그래.
근데 정말 파마한 것처럼.
네, 원래 머리.
그리고 예.
진짜 파마한 것처럼 이게 엄청 꼬불꼬불.
그리고 한쪽 머리 이렇게 내렸어요. <laughs> 이렇게 한쪽.
킬러들의 수다 같이.
아니, 예전에 넘버3라고 그 한석규, 최민희 씨 나왔던 영화가 있어요.
네. 예.
랭보라고 있어요. 랭보.
랭보.
예, 시인.
네.
정확하게 랭보랑 똑같이 하고 왔어요.
그렇게 하고.
예. 일단 그렇게 <laughs> 하고 왔어요. 들어왔는데 처음에 누군가 몰랐다가 아, 윤수구나 라고 했는데 윤수가 딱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제 보통 향을 꼽고 절을 하시는 이제 뭐 우리나라 전통 방식이 있고 커다란 꽃병 안에 국화꽃이 막 꽂혀 있거든요.
그렇죠.
그 꽃을 뽑아서 이제 앞에다가 딱 놓고 약간 좀 이렇게 하는 이제 그런 뭐 크리스찬이나 뭐 이제 그런 분들이 하시는 방식이 있거든요.
맞죠. 그쵸.
윤수가 딱 들어오자마자 너무 당황도 안 해요. 딱 오자마자 이제 꽃들이 놓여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꽃병에 있는 꽃을 빼서 놓는 건데 놓여 있는 꽃을 빼서 꽃병에 꼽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Rewind 하는 것 같아요.
<laughs> 테넷 인버전을 보는 것 같이 저는 옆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보면서도 이게 지금 내가 지금 거꾸로 너무 너무 사람을 많이 봐서 거꾸로 보고 있나?
텐에 돌아, 그럴 수도 있어. 예.
하고 싶을 정도로 그 심지어 뒷걸음질로 <laughs> 이렇게 와서 하니까 예, 문워크로 하니까.
문워크로.
근데 일단은
근데 그거는 윤수영이 잘못한 게 왜냐면은 다른 사람 했으면 그렇게까지 당황스럽지 않아요. 윤수영의 얼굴과 윤수영의 그 머리와 윤수영의 그 특유의 그 몸동작이 있거든요.
그쵸, 캐릭터가 있으니까
그 어색한 몸동작.
있어요.
그게 맞물리면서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보면서도 어색하지가 않아요. 이게 마치 삼위일체처럼 그 모든 행동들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그 순간은 웃음이 안 나왔어요.
네. 그렇죠.
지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웃었어요.
푸흡, 푸흡.
<laughs> 정말로. <laughs> 정말 대단한 친구인데 아무튼 근데 윤수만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대단한 친구야.
예, 그렇게 행동하는 친구가 말고도 두 명이 더 있었어요.
꽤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일단 요것이 되게 특이한 건 아니었구나.
네.
예, 왜냐면은 또 두 친구도 마찬가지로 와가지고 그렇게 거꾸로. <laughs>
근데 놓는 사람 있으면 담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야 이게 유지가 되죠. 그죠?
그렇죠. 예. 거꾸로 하는 친구가 있었고 또 한 친구 같은 경우는 오자마자 아버지한테 먼저 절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저한테 먼저 <laughs> 절을 하는 거예요.
아,
예, 그러면 또 저도 절을 받아줘야 되잖아요.
그쵸.
예, 넙죽 엎드렸기 때문에 저만 받을 수 없잖아요.
그렇게 되죠. 그렇게 되죠.
그럼 저도 같이 엎드려요, 일단은.
예. 예.
예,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한테 절을 하는 거예요. 순서가 바뀌었죠.
예. 순서가 바뀌어서 그런 분도 있고.
예. 그렇게 하는 친구도 있었고. 근데 사실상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예, 뭐 그것, 왜냐면 마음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쵸.
예, 와가지고 이렇게 와줬고 그런 건 모를 수 있어요. 왜냐면은 그런 거를 누가 가르쳐줘.
그리고 저도 페이크 아닌 페이크가 들어갔는데 그 도착해서 절을 두 번 하고 이제 그 상주 절을 하잖아요.
뭔데요?
근데 그때는 제가 절을 하려다가 이렇게 인사를 했거든요.
네.
근데 다 절을 <laughs> 하셔가지고
아, 그러니까 그것도 참 눈치 싸움인 게 일단은 상주는 절을 많이 해요.
그죠?
그러니까 사실상 저도 지금 무릎이 <laughs> 지금까지 약간 좀 시큰해요.
아프잖아. 어.
왜냐면은 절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 인사하는 게 더 좋잖아요. 그죠?
네, 사실은 그래서 상주한테는 가급적이면 그냥 요 정도 인사 중이 좋거든요.
예. 예.
<laughs> 근데 상주는 일단 눈치를 봐요. 이 사람이 인사를 하나 절을 하나.
앞에는 절을 했고.
네, 상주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왜냐면 하도 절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인사해주면 고맙거든요. 근데 눈치를 살짝 보는데 좀 더 구부린다? 그럼 상주도 절을 할 수밖에 없어.
맞아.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돼. 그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가장 좋은 방법은 저 인사만 하겠습니다.
아.
얘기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아버지한테 한번 절을 하고 저는 그냥 목례만 할게요.
미리.
이러고서 인사해주면 고맙죠, 사실은.
그래서 그런 게 있었고, 코로나 때문에 오지 말라고 보내셨더라고요.
아, 그랬죠. 왜냐면은
저는 주호민 작가님 통해서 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시국에서는 몇 명 이상이 들어가면은 또 그게 예, 안 돼요.
안 돼.
그게 맞고, 그리고 또 모르는 사람 막 다 와가지고 막 그런 것이 무슨 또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도 들고, 정말 이제 와주면 너무 고맙죠, 사실은. 와주면 정말 고맙긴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너무 늦게까지 있지 않는 게 되게 고맙고.
아, 너무 오래 있으면,
왜냐면 또 이제 늦게까지 있으면 사실 상주도 피곤하거든요. <laughs> 피곤하더라고 진짜로.
아, 예.
그래가지고 좀 약간 쉬고 싶긴 한데 또 이제 고마우니까 또 이제 막 또 왜냐면 일단 마음은 너무 고마워. 마지막 손님으로 오신 분이 최규석, 송곳.
그, 송곳.
아, 저는 규석이 형이 여기 와주는 게 좀 놀랍더라고요.
<laughs> 왜 놀라워?
왜냐면은 규석이 형이랑은 몇 번 이렇게 같이 이제 물론 술도 같이 먹고 뭐 이렇게 하기도 했었어요.
왜 놀라워? 예.
그런데 좀 연락 안 한 지가 좀 됐거든요.
아,
그랬는데 심지어 제가 연락도 개인적으로 안 했는데도 딱 전화 와가지고 야 풍아 너 뭐 그렇다며 그래가지고 어 형 그러니까 야 나 뭐 가도 되냐 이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오면 고맙지 형. 그래가지고 부천에서 거기까지 한밤중에 다 와주더라고요.
아, 예.
제 기억이 많이 남았어요.
근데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늦게 오는 거 싫다고.
아 근데 마지막으로 와준 <laughs> 아니죠.
저격성 발언은 아니죠.
아니 마지막 날이라서 그때는 별로 그런 거 없어요.
예.
첫째 날이 좀 피곤하긴 했었는데 둘째 날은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딱 와가지고 그게 기억이 많이 남았고 너무 고맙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가지만 지키면 되겠네요. 그 상주에게는 될 수 있으면 목례로 하는 게, 밤에는 좀 일찍 가는 게.
예, 목례를 게 고맙고, 예, 그렇죠. 그리고 또 그 시간대가 있더라고요. 저녁 시간대는 몰려요.
왜냐면 퇴근하고 이제 막 그때가 되니까.
그렇죠. 퇴근하고 오는 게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뭐 혹시 뭐 이제 뭐 회사를 안 다니거나 좀 가능하다면은 10시, 11시부터 한 4시까지는 좀 널널합니다.
<clears throat> 예. 네.
예, 그럴 때 가면 괜찮아요.
이건 또 하나 이제 뭐랄까 팁이 될 수도 있어요.
예.
만약에 이 상주가 내가 어떤 영업을 해야 되거나 내가 이 사람한테 뭔가를 좀 뭔가 이제 부탁을 해야 되는 사람이라고 쳐봐요.
예.
그 시간대 가잖아요. 2시나.
기억을 못해.
아니지. 그때는 비어있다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만나야 돼.
아,
상주는 이 사람이랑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아, 예, 예, 예.
그렇잖아. 와줬잖아. 일단 고맙다고. 그러니까 그럼 뭐 식사라도 그러면 아, 저 좀 먹고 가겠습니다. 딱 앉잖아요.
예.
그럼 혼자서 앉아서 먹고 가기 뭐 하잖아. 그럼 상주가 옆에 앉아줘야 된다고.
그렇죠.
그럼 계속 이제 얘기를 해줘야 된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만약에 그럼 뭐 그럴 수 있지.
그때 보험 얘기를.
예를 들면은 뭔가 이 사람한테 내가 뭘 좀 뭐 잘 보여야 되거나 뭐 일이 있어. 그러면은 그 시간에 가면은 꼼짝 없어. 정말 무조건 같이 앉아서 있어야 돼. 시간을 보내야 돼.
전집 얘기나.
아, 요즘도 전집 팔아? 요즘도?
예. 수영이 전집 샀어.
아, 그래? 그렇구나. 아무튼 뭐 그런 것도 근데 어쨌든 다 고맙더라고요. 네, 그렇고 그리고 참 그 운구 이렇게 들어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근데 따로 왜 감사 인사 안 하셨어요?
따로 감사 인사? 전화를 안 받았잖아.
제가 안 받았나?
두 번인가 했는데 안 받았어. 그때
그래서 제가 또 다시 했는데 또 안 받았잖아요.
<laughs>
왜 안 받았어요? 그때 왜 안 받았어요? 제가 다시 했는데.
서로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그리고 또 다시 하셨을 때 제가 안 받았죠.
그렇죠. 근데 방송 그때 <laughs> 하자마자 끊었어요.
왜 했어요, 그땐?
아, 맞다. 얘 지금 <laughs> 게임하고 있지? <laughs> 라고 생각을 해서. 네. 네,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예, 잘 보내드렸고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폐업이 아니고 휴업이라는 거.
네. 그럼요. 휴업이죠. 네. 왜냐면 시즌 2를 제가 생각한 좀 재밌는 게 또 하나 있긴 한데 그거는 물론 지금 제가 지금은 못합니다. 근데 머릿속에 구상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한번 좀 시도해보면 어떨까.
네. 뼈치킨? <laughs> 시즌2는 치킨이다.
아, 근데 나 살 진짜 많이 쪘다.
저도 이게 다르잖아요, 지금.
나 미쳤나 봐. 아, 근데 진짜 20, 30대를 뛰어놀다 보니까 많이 먹었죠. 많이 먹어도 뛰어노니까 살이 별로 안 쪘거든요.
네.
근데 먹는 양은 그때 먹었던 식습관대로 먹고 지금은 이제 물론 아침에 운동을 하지만 운동은 사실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네.
식습관이 중요한 건데 그냥 막 찌는 거예요.
네.
활동량은 많지 않고.
그쵸.
와, 미치겠어요. 미치겠어, 진짜.
그게 다 재산이에요, 살이. 나중에 위급해졌을 때 이걸 태워서 버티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재정적으로 좀 <laughs> 힘들어서 뭘 좀 먹기 힘들 때 지금 이게 다 재산이 돼서 <laughs> 태울 수 있는 거라는 거. 그리고 제가 뼈치킨 같은 거는 제가 <laughs> 드릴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마냥 나쁜 건 아니다. 역으로 저도 그래요. 저도 재정적으로 좀 힘들어서 좀 먹을 수가 없다.
네.
남는 뼈치킨 있으면 저를 좀 주시고 이런 식으로 뼈치킨 조약을 맺자는 거죠. 서로 상호간에.
알겠습니다. 다 좋다. 나 이런 얘기 듣고 싶었어, 오랜만에.
<laughs> 헛소리.
무시했죠, 방금 또.
<laughs> 아니, 이게 아니라 좋다고.
그죠?
좋다는 거예요.
마음에 사람을 급을 나눠서 저를 아래다 배치했죠.
<laughs> 아니. 무슨 그분 나도 아니.
맞췄구만?
나랑 똑같아.
맞췄네.
나도 똑같이 그건데 아니 아니라 아니.
뭘 똑같아. 야. 분명히 아래다 배치했어. 맞죠?
그게 아니라 너무 정제된 어떤 그 이성적인 상황에만 계속 최근에 놓여 있다가 오랜만에 이 이성의 끈을 놓으니까 너무 편안합니다.
나름대로 이성적으로 한 건데. 그리고 저는 게임 대회를 좀 했고, 게임 대회 꼴등했어요.
얼마나 기다렸나? 네. 꼴등. 아, 근데 열심히 했잖아요, 연습을.
그거 열심히 안 한 사람 없어요. 그거 그 대회 참가해가지고 다 열심히.
다 그 정도 했어요? 여기서 했어요?
나중에 개 봤을 때 죽고. 여기서 했죠.
이 키보드로?
네.
아이씨.
이걸로 하면 돼요?
당연하지! 무선이잖아.
그 정도는 영향이 없어요.
그게 아니지. 일단 기본적으로 못하면은 장비라도 일단은 최고로 갖춰야지.
그 갭을 조금이라도 줄이려면.
그럼. 근데 직관적으로 탁탁탁 했을 때 바로바로 탁탁탁 가야지.
아, 장비는 풍족하게, 먹을 거는 뼈치킨으로.
아, 뼈치킨 자꾸 얘기해. 뼈치킨 왜, 아, 왜 이래? 뭐 어제 뭐 있었어? 뼈치킨을 왜 갑자기 꽂힌 거야?
아, 어저께 그 최악의 치킨 월드컵 하다가 시청자들하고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아, 그런 거야?
뼈치킨 어떠냐고, 다이어트용으로.
그런 것도 아이디어라고 얘기해요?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아.
그리고 그 오늘 또 준비된 월드컵이 있습니다. 원래 하려다가 안 한 게 있었는데 어릴 적 추억의 음식 월드컵이 <clears throat> 아무래도 또 과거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전무님이.
네. 좋네요. 그런 거 좋다. 아니에요. 요즘에는 과거에 안 살아요. 미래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요?
저 지금 오큘러스 퀘스트 2가 도착했어요. VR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그게 이제 가장 최신 버전이죠. 네, 요번에 이제, 예, 요번에 이제 그 정식으로 정식 수입을 하게 돼가지고 우리나라에서 그거 이제 바로 해가지고 이제 어제 가동을 해봤죠.
다 아시네? 왜 나만 모르지? 네. 네. 오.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 전무님의 이 속마음을 모르겠어요.
왜요?
확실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요?
쓰시느라 잠정 휴업을 한 거잖아요.
그쵸.
그죠? 근데 이 VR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아니 스탠스를 확실히 해줘야지 내가 맞장구를 치죠.
아니, VR은
아니,
VR은 할 수 있잖아. VR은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밥도 먹는 것처럼.
아, 그쵸. 예.
그렇잖아요. 일단 VR 같은 경우는 미래에 대한 어떤, 아, 앞으로 미래는 이렇게 가겠구나. 미리 약간 좀 약간 경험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 거잖아요. <laughs> 기술이 이렇게 발전을 했어? 막 이런 것들.
근데 왜 저한테 계속 이랬어요?
뭐요?
아우, 시간이 없다고.
아, <laughs> 시간은 없지.
예, 시간이 없다고 막, 아, 이거, 하루에 뭐 얼마치의 분량을 끝내야 된다.
예. 보통 사람들이 너 바빠? 시간 없어? 라고 했을 때 바쁘다 시간 없다라고 한다라는 거 너한테 쓸 시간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laughs>
그렇다는 얘기는 사람을 급으로 나누고 서로 아래다 배치했다는 거잖아요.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니, 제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다.
그쵸? 어,
일반적으로 그렇다라는 얘기니까, 예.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게, 예를 들면 막 이런 거야. 남녀가 헤어질 때, 뭐 때문에 헤어진 줄 아세요?
몰라요.
서로 바빠서 헤어진 경우가 많아요. 근데 보면 이래요.
아,
야, 왜 나한테 연락 한 번도 안 해?
어,
너 뭐 밥 먹으면서 잠깐 전화할 시간도 없어?
예,
그러든가 너 화장실 가면서 전화할 시간도 없어? 뭐 이렇게 막 하면서 따진다고요.
어,
근데 사실상 그래요. 너무너무 사랑하는 뭐 애인한테 전화를 하는 거 당연히 하고 싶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가 잠깐이라도 이 밥 먹으면서 멍 때리거나 휴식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한 거야.
아,
그래서 전화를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사실상 이제 뭐 헤어진 경우가 많거든요.
그것 때문에 싸워서.
예, 사실 바쁘다라는 것도 뭐냐면은 내가 좀 멍 때리고 있거나 뭐 딴짓을 하더라도 이것도 나한테 되게 중요한 시간인 거지. 요렇게 해석하십시오. 네.
그런 서비스가 생길 수도 있겠어요.
뭐야?
주기적으로 연락해주는 서비스. 보이스를 따가지고 흉내낼 수 있거든요, 기계가.
자연스럽게.
그거를 안부를 묻는 거를 그 하루에 뭐 몇 번 지정하면은 연락을 하는 그런 서비스. 그리고 6개월 이상 하면 뼈치킨 <laughs> 하나 증정. 좋죠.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응이 난 딱 느꼈어요.
뭐야?
날 무시했구나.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수긍해서 이게 아니고, 아, 그만하자.
무시한 거 아니야. 아니, 왜?
그만하자.
아니,
이쯤에서 그냥 내가 그냥 아무 말 안 해야 넘어간다. 그리고 급을 나누고 저를 아래에다 배치했잖아요. 그쵸?
아니, 뭐, 최근에 뭐 무시당한 적 있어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오늘따라 이렇게 무시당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발끈발끈하지? <laughs>
오늘 뭐 없었는데 어저께도 없었고 뼈치킨에서 그 반응을 보고 너무 느꼈어요.
예.
사람을 무시하는구나.
뭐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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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